와이로는 뇌물의 뜻을 가진 일본어인데 이 와이로라는 말이 한자어 와이로에서 왔다는 그럴듯하고 재미있는 썰이 있어 가져와 봤습니다. 고려 의종 임금이 하루는 단독으로 야행을 나갔다가 깊은 산중에서 날이 저물었는데 요행이 민가를 발견하고 하루를 묵고자 청했습니다. 집주인 이규보가 조금 더 가면 주막이 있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거절하자 의종은 할 수 없이 발길을 돌려야 했죠. 그런데 그 집 대문에 붙어있는 글이 의종을 궁금하게 했습니다. 대문에는 유아무와 인생지한이라고 써 있었죠. 오직 나만이 개구리가 없는 것이 인생의 한이 되는구나. 한문 문장을 뜻풀이해봤으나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었죠. 주막에 들러 식사를 해결한 의종은 이규보의 대문에 붙어있던 글귀가 무슨 뜻인지 너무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개구리 없는 것이 인생의 한이라니? 다시 이규보를 찾아간 의종은 겨우 잠자리를 허락받았죠. 그리고는 대문에 붙어있는 글귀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이규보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옛날 노래를 아주 잘하는 꾀꼬리와 목소리가 괄괄한 까마귀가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까마귀가 꾀꼬리한테 내기를 제안했습니다. 삼 일 후에 노래 시합을 하자는 거였죠. 심판으로는 백로를 내세웠는데 노래에 자신이 있는 꾀꼬리는 즉시 시합에 응했습니다. 그때부터 꾀꼬리는 열심히 노래 연습을 하였는데 정작 노래 실력이 없는 까마귀는 노래 연습은 안하고 개구리만 잡으러 돌아다녔습니다. 약속한 삼 일이 되어서 꾀꼬리와 까마귀가 노래를 한 곡씩 부르고 심판인 백로의 판정을 기다렸죠. 꾀꼬리는 속으로 자신의 승리를 장담했지만 심판인 백로는 까마귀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까마귀가 백로에게 자기가 잡은 개구리를 뇌물로 주고 승리를 가져간 것이었죠.
여기서 나온 말이 개구리와 이로울리 백로 로인 와이로라고 한다는군요. 와이로를 뜻풀이하면 까마귀가 개구리로 백로를 이롭게 하다, 이익되게 하다가 됩니다. 대문에 유아무와 인생지한이라는 글귀는 바로 뇌물 때문에 노래 대결에서 진 꾀꼬리의 심정을 적어놓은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 무렵 이규보는 과거 시험에 여러 번 응시하였으나 번번이 실패하였는데 자신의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실력 없는 자들이 뇌물을 쓰기 때문이라고 여겼죠. 유아무와 인생지한이라는 글귀는 꾀꼬리에 빗댄 이규보 본인의 이야기였습니다. 이규보의 사정을 알게 된 의종은 얼마 후에 과거 시험이 있을 것이니 과거 시험에 꼭 응시를 할 것을 권유하였죠. 과거를 보는 날 시험관이 내걸은 시제가 바로 유아무와 인생지한이었습니다. 이규보를 위해 의종이 특별히 베푼 과거였던 것이죠. 이렇게 하여 이규보는 장원급제를 하였다고 합니다.